여러분, 봉제는 할만한데 패턴은 어렵죠? 그건 바로 기준점을 정확히 몰라서 그렇습니다. 반갑습니다. 꿈꾸는 재봉틀의 꿈틀쌤입니다. 최근에 꿈꾸는 재봉틀 밴드에서 특강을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요. 수강생분들의 조금 더 빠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상의 원형 영상을 총 세 편으로 다시 제작을 했습니다. 일 편에서는요, 신체 기준점만 정확히 알아도 공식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원리를 알면 외우지 않더라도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요 바디에 직접 라인 테이프를 쳐서 치수 용어들이 정확하게 어느 위치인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편에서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공식으로 상의 원형 패턴을 직접 그려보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올렸던 영상이 있는데요. 그 영상이랑 다릅니다. 세 번째 영상에서는 가슴둘레 백이십 센티미터 이상, 우리가 보통 빅 사이즈라고 표현하는 그런 변형된 패턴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일 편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영상 놓치지 않게 꼭 구독, 알람 설정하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일단 목둘레선이 있습니다. 옆목점에서부터 뒷목점 한 바퀴 돌리면 이런 식으로 되고, 가슴둘레선이 있습니다. 비피점을 지나가도록 허리 둘레가 있고 그 아래 엉덩이 둘레가 있지만 우리는 상의 원형을 그리기 때문에 허리 위쪽까지만 보시면 돼요. 뒷목점 가운데서부터 허리까지 내린 선을 뒷중심선이라고 하고 반대쪽에 앞중심선이 있습니다. 앞목점 가운데에서부터 여기 가운데까지겠죠. 옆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깨 길이가 있죠. 어깨 끝점에서 뒷진동둘레 지나서 앞진동둘레까지. 비피점에서부터 우리 나중에 앞판은 여기다가 다트를 넣어 줄 겁니다. 사실은 지금 이렇게 붙여버리면 패턴상으로 맞지 않지만 일단은 좀 표시를 해 볼게요. 지금 보이는 이 상체 부분의 선을 종이 위에 평면으로 그리는 것을 상의 원형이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 길 원형이라고 해요. 상체 중에서 기준 치수는 가슴둘레입니다. 가장 치수가 넓은 가슴둘레를 기준으로 공식이 나오는데, 뒷판의 가운데 그리고 옆선 지나서 앞판의 가운데까지, 여기서부터 이렇게 둘러서 요까지는 가슴둘레의 이분의 일 쪽입니다. 여기서부터 이까지를 지금 입체적으로 그리지 않고 평면으로 이렇게 펼쳐보면 요런 사각형 모양으로 그려져 있는 틀 많이 보셨죠? 교과서에 나온. 우리는 뒷판 따로 앞판 따로 그릴 건데요. 뒷판은 그러면 전체 가슴 둘레 중에 일단 이까지가 이분의 일이니까 옆선을 중심으로 그 반은 사분의 일 쪽이라고 합니다. 뒤쪽도 사분의 일 쪽, 앞쪽도 사분의 일 쪽. 자, 여기에서 이 옆선을 앞쪽으로 당겨서 그리느냐 뒤쪽으로 당겨서 그리느냐에 따라서 공식이 조금씩 바뀔 수 있지만 저는 그냥 그대로 전체 가슴 둘레 중에 사분의 일 쪽, 여기도 사분의 일 쪽이라고 계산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뒷목점에서 허리까지 길이를 등 길이라고 하는데요. 표준 치수는 삼십팔로 나오는데요. 백육십이 넘으면 삼십구 센티미터로 잡고 백육십오가 넘어가면 사십 센티미터 정도로 잡으면 됩니다. 그런데 앉은 키가 작은 사람은 이제 삼십팔 정도로 잡으시면 되고요. 자, 요 길이를 그대로 앞으로 당겨오면 길이가 똑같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앞쪽은 가슴이 있습니다. 측면에서 보면 더 잘 보이는데요. 자, 뒷판 보세요. 뒷판은 뒷목점에서부터 허리까지 쭉 내렸는 길이가 등 길이입니다. 이렇게 보면 거의 직선으로 내려오는데요. 앞쪽은 앞목점에서부터 이렇게 가슴 쪽에 실제로는 한번 들리고 그리고 내려가게 됩니다. 이렇게 측면에서 보면 살짝 불룩하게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길이가 됩니다. 다트 폭만큼 들렸다가 길이가 내려가기 때문에 앞길이는 등 길이보다 더하기 다트 폭이 더 길어야 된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겨드랑이 점 이렇게 지나가는 길이를 가슴 둘레라고 하죠. 자, 이렇게 재는 치수를 가슴 둘레라고 하는데 가로선을 기준으로 본다면 가슴 둘레가 맞고요. 뒷목점에서 요까지의 길이를 말한다면 진동 깊이라고 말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둘레 길이는 이렇게 가로줄을 기준으로 본다면 허리 둘레가 되는 선이지만 여기서부터 요까지의 길이는 등 길이라고 말합니다. 진동 깊이, 등 길이. 요 선은 가슴 둘레선, 요 선은 허리 둘레선. 겨드랑이 아래에서부터 허리까지 요 길이는 옆선 길이가 되는데요. 뒷판일 때 옆선과 앞판일 때 옆선 길이가 똑같아야지만 박았을 때 길이가 딱 맞아 떨어집니다. 자, 이 부분은 나중에 패턴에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패턴 그리면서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진동둘레를 아몰자를 잘 그려야지만 소매를 달았을 때 불편함이 없도록 옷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요 라인도 중요합니다. 자, 목둘레도요, 표준 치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목을 움직일 때 가장 많이 움직이는 근육은 여기 근육입니다. 여기 한번 목을 좌우로 돌려보세요. 그러면 앞쪽은 거의 움직임이 없는데 옆쪽이 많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패턴을 그릴 때 이 부분을 조금 더 넓게 그려주시면 목 움직이기가 편합니다. 그런 거 알아두시고, 어깨 너비를 잴 때 한쪽 끝에서 반대쪽까지 이렇게 직선으로 재는 것이 아니고 한쪽 어깨 끝점에서 뒷목점 거쳐서 반대 어깨 끝까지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렇게 가운데가 솟아 있습니다. 나중에 반쪽만 그릴 때는 어깨 끝점에서 뒷목점까지 요까지의 길이를 아셔야 돼요. 실제로 옆목점에서 어깨 끝점까지의 길이는 어깨의 길이라고 합니다. 헷갈리시면 안 돼요. 어깨 길이, 여기서 여기까지가 어깨 너비. 자, 등품은 여기 경계면에서 반대 경계면까지를 등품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나중에 공식에서 요만큼만 알면 되니까 이분의 등품만 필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 반대쪽에 가면 앞품이 있겠죠. 앞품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자, 반쪽만 생각을 해봤을 때 요 앞품은 등품보다 일 센티미터가 작다라고 공식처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비피점과 비피점 간격 사이를 유폭이라고 합니다. 여기서부터 요까지 요렇게 잰 치수를 유폭이라고 하고, 우리는 반쪽만 있으면 되니까 이분의 유폭입니다. 공식은. 자, 유장은요, 옆목점에서부터 비피점까지 버스트 포인트라고 해서 젖꼭지점을 말하는 거고, 요렇게 길이를 재어보세요. 그 길이가 유장이라고 합니다. 유장. 유장은 가슴이 크거나 출산 이후에 길이가 많이 내려갈 수 있으니까 잘 재어보시고, 이왕이면 속옷을 잘 갖춰 입어서 끈을 당기세요. 그러면 지가 조금 올라가기도 합니다. 자, 그 정도의 지식을 가지고 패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